여러분 안녕하세요. 깜짝 놀라셨죠? 오늘 이렇게 정면 방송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내 정면 모습도 <laughs> 이뻐서 깜짝 놀랐다고요? 감사합니다. 우리 어, 라오랑 이끄님께서 서포터까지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요, 어, 제가 놀부부대찌개 이 인분 준비해봤습니다. 이 부대찌개 맛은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원조 부대찌개, 어, 원조 부대찌개고요. 이 인분 준비했고요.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안에 라면사리 있고, 그 다음에 수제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등심 돈가스. 여러분들 저 정면 방송 하니까 좋은 점이 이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음식 그동안 답답하게 안 보시잖아요. 어, 다 등심 돈가스까지. 밥은 일 인분, 이 인분. 아, 뜨거워. 이거 아까 미리 데펴왔거든요. 아, 뜨거워. 응. 저는 라면 뽀안가 더 좋아요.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중계방 여러분들 올릴게요. 미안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아 진짜 배고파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역시 여러분 부대찌개 하면 놀부부대찌개잖아요. 잠깐만요. 여러분 제가 오늘 어, 멘트 중간중간에 하긴 하겠지만, 아우 수제비 와 기가 막힌다. 여러분들 이렇게 음식 가운데서 보니까 편하죠? 편하지 않아요? 와 진짜 맛있겠다. 음. 여태껏 왜 측면했어요? 그러게요. 아니 예전에 자꾸 정면 방송하고 밥 먹으면 사람들이 막 다 막 나한테 너무 막 뭐라고 막 심하게 막 막말했어. 그래가지고 나 A형이야. 그래서 나 막 먹방 정면 할 때 막 울면서 방종해가지고 이 개새끼들, 이 개새끼들, 씨발 막 이러면서 막 그랬거든요. <laughs> 우리 폭살장이 어, 팬클럽 가입 어서오세요. 먼저 라면부터 어, 잘 먹겠습니다. 마이크 안 들리면 말하세요. 음. 음. 이 밥부터 먹겠어. 음. 와, 국물 진짜 겁나 진하다.
쌍꺼풀이 짝짝이어서 눈화장도 짝짝이로 됐어요. 눈이 원래 짝짝이에요. 음. 오마이가 담가주신 백두김치. 저 원래 쩝쩝거리는데 저, 저희 방송은 파오후 쿰척쿰척 아니고 찹찹이에요. 짭짭이. 근데 먹방에서 아예 그 쩝쩝거리는 소리 안 들기는 힘들 거예요. 음. 폭 살짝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저희 방송에는 반면에 쩝, 짭짭이 성애자분들이 많답니다. 와. 음. 햄도 대박이다. 저는 특히 여기 이런데 수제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수제비를, 수제비는 한 세 개 정도 먹, 먹고 입에서 꾸덕꾸덕거려야 찰지지. 세 개. 아, 맛있다. 아, 행복하다. 뭐 마카로니 같은 거 있네. 수제비는 원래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라면 사리는 몰라 서비스인지 모르겠는데 저 원래 삼 인분 시켰거든요. 서민님 나 씻을 때만 방송하시네. 오영오일님 씻으면서 봐. 나 가끔 되게 샤워할 때 심심하면 남캠 아니 그냥 먹방이나 남캠 틀어놓고 세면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씻거든요. 그럼 덜 심심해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선풍기 소리 여러분들 신경 쓰일까 제가 선풍기를 못 켜고 있는데 좀 켜도 괜찮겠습니까? 여러분들? 걸리면 거, 이렇게 너무 거슬리면 끄도록 할 건데요. 와, 정면 방송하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 등심 돈가스. 저 그럼 잠시 어, 선풍기 미풍으로 발가락으로 발컨 됐다. 먹어봐요. <laughs> 음, 진짜 두꺼워요. 음, 맛있다.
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. 네? 목소리 안 들려요? 응? 아, 아. 아, 아. 돈가스 먹는 중. 아, 아. 돈도로 돈돈돈 돈가스. 돈도로 돈돈돈 돈가스. 응? 돈도로 돈돈돈. 아, 선풍기 소리 안 들린다고? 아, 진짜. 에헤이. 그걸 몰랐네. 빠가사리. 우리 봄이 어서 오랜만이야. 음. 두부. 아, 근데 맞아. 진짜 국물 완전 조금이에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삼 인분 시켰는데 집에 와서 까보니까 이렇게 양이 작을 수가. 어머, 정말. 교촌 허니콤보에 있어서 왜 다들 왜 이러십니까? 본사 차, 본사 정량대로 하시는 거 맞으십니까? 음. 먹는 속도 예전에 비해 빨라졌다고요? 저 swimming하고 왔어요. 음파. 음파. 수영하고 왔어요. 한 시간 동안. 어, 남자들이 많더라고. 그리고 심지어 카운터에 있는 분도 훈남이어가지고 서로 막 되게 그 열쇠 키 주, 그 열쇠 키 주면서 아이 컨택 한 일 초 정도 했는데 약간 좀 찌릿찌릿했다? 몰라, 난 그렇게 느껴지더라고. 음, 난 금사빠야. <laughs> 터민님 알아보면 민망하잖아요. 그래서 아예 수영복 입을 때부터 저는 안경 낍니다. 안경 끼고 나갈 때, 나갈 때도 누가 알아보겠어. 안경 딱 끼고 바로 그냥 바로 바로 내려갑니다. 우리 헬런이 어서오세요.
어머, 여러분 이런 거, 이런 거 뭐죠? 이름 뭐죠? 미주알, 고주알 같이 생긴 거, 이런 거 뭐죠? 쪼꼬, 쪼꼬마나 이거, 이런 거 이름 뭐라고 하지? 조랭이 떡. 음. 자, 햄도 먹어볼게요. 아, 너무 맛있다. 진짜 눈물 날 것 같네. 수영 살 빠져요. 근데 수영이 좋은데 안 좋은 점 하나 있어. 평상시보다 식욕 한 사 점 오 배 정도? <laughs> 여러분, 돈까스는요, 버터리보다, 응? 딱 이렇게 저 찰진 돈까스 보시오. 이 육, 육즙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겠다. 오늘 메뉴 괜찮아요? 와, 대박이다. 진짜 맛있다. 수영하고 오는 길에 포장해왔거든요? 정면이 더 이뻐요? 고마워요. 오늘 터만이랑 수영, 수영장 갔어요. 근데 터만이 어렸을 때 수영 그 선수였거든. 나름 막 동네 막 무슨 구 배 막 이런 데 가, 가가지고. 아니, 아니, 내 동생은 물 만난 고기 마냥 지치질 않아. 계속 막 한 시간 내내 막, 아, 일 분 쉴까? 이러고 나는 한 바퀴 갔다 오면 옆에 있는 막 아쿠아로, 아쿠아로빅인가? 막 그 있잖아. 막, 막 뭐 하시더라고. 막 흔들어주세요. 할머니, shake, shake, shake 막 그러면서 갑자기 강사분이 하나, 둘, 셋, 헐! 자, 다리 잡으시고! 막 이러고 같이 나는 쉬면서 와, 노래가 너무 신나는 거예요. 옆에 레인까지 다 들릴 정도로 하나, 둘! 막 이렇게 같이 하고. 면이 시급하다. 우리 대박장님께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. 면도 덜고, 면도 덜고, 소세지도 덜고, 국물이 쫄기 전에. 저요 오 킬로그램 뺐는데요. 얼굴 살은요 일 킬로그램도, 얼굴 살은 몇 그램도 안 빠진대요. 수제비도, 크, 여러분, 응? 수제비 좋아하시는 분들, 저는 김치 수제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, 수제비 기가 막힌다.
아, 오늘 진짜 맛있다. 언니 같이 먹어요, 우리. 아, 먹어요. 먹어요. 우리 무파사님께서요. 얼평하냐 병신들이라고. 와, 속이 다 후련해. 가스 알면서 다섯 병 막 원샷 들이킨 것 같아. 와, 야, 지금 사이다 마신 기분이다. 완전 이거 보세요. 사이다에 치정 사이다에 아주 그냥 어, 아, 아주 감사합니다. 라면을 좀 덜까요? 그리고 국물이 라면 안에랑 다른 재료들이 다 쫄았나봐요. 라면은 좀 빼자. 이기자고? 헐, 우리 우리 수미야가 백 점 선물을, 아, 우리 수, 고마워 수미야야. 우리 수미야님 백 점 선물 잘 먹을게요. 오늘 정면방송 백 점이라고 선물해준 건가? 고마워. 맛있게 먹을게. Thank you. 여러분들 앞으로 그러면 정면방송 할까요? 생각해보니까 막 처음에는 항상 그 측면에, 제가 치통령이잖아요. 그래서 측면에 익숙하신 분들은 좀 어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동안 안 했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좋게 봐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. 하회와 같은 그런 넓은 아량 사랑합니다. 음! 아, 콜라 먹을 거예요. 아, 맞다! 저희 외할머니, 우리 외할머니가, 응? 어렸을 때부터 쌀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다 싹싹이 먹어야 됩니다. 음. 대한민국이. 응! 나은님께서 이덕이 도요미 감사합니다. 우리 박봄이 바빴어? 측면은 리액션에도 티가 안 났어요. 에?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 하지. 아니, 내 측면은 리액션 티도 안 났다고요? 그럼 지금은 너무 티가 나나요? <laughs> 잠깐만. 네? 그럼 제가 사 년 동안 리액션 한 게 여러분 무용지물이라니. 쪼조조조조조. 던져던동 돈까스. 터미 얼굴만한 돈까스.
음, 맛있다. 여러분, 제가 사실 도전해가지고 입을 다물고 먹기가 몹시나 힘들으냐 지금 very 지금 기분 테러블스러운데요. 여러분들 막, 아, 졸라 쩝쩝거리네, 찌붕! 막 이러니까 내가 입을 다물고 먹었는데 여러분 좀 입 좀 벌리고 먹어도 됩니까? 아, 아, 모르자님 감사합니다. 모르자님, 정면이 훨씬 더 보기 좋다고 하니까 한 입 줄게요. 잘 안 주는 건데 특별히 줄게요. 피아노 어디 갔어요? 늑대우 어디 있는지 다 알지롱. 여러분 진짜 요새 음식 뭐 먹을지 사 년 동안 먹방을 하니까요 고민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피자면 피자, 치킨 이거 말고 정확하게 아 미안해요. 그 어디 브랜드 무슨 피자 무슨 치킨 아니면 뭐, 뭐 초밥 여러분들 뭐, 뭐 오리 한방백숙 뭐 이런 거 진짜 상관없으니까 터민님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하는 거 있어요? 여러분들 대신 제가 이제 항상 어, 이렇게 평일에 먹방 하니까 멕시칸 닭강정 맛있어? 아 근데 나 진짜 신호등 치킨 진짜 먹어볼래. 나 내일 한번 먹어볼까 여러분들? 신호등 치킨? 혹시 모르니까 신호등 치킨이랑 짜장면 짬뽕 같이 시켜놓은 거야. 그래갖고 분명히 한 입 먹고 쌍욕한 다음에 그거 먹는 거지. 아, 내가 방송에서 곱창 마창도 되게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네. 한 삼 년 된 것 같아. 마초킹? 마초킹 맛있어요? 아니 여러분 신호등 치킨 드셔보신 분만 대답해줘. 진짜 돈 쓰레기통 그냥 버, 버리는 거임? 그냥 뭐 trash 버리는 거예요? 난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 솔직히. 오늘 사실 오늘 되게 정면방송 되게 아 오늘 진짜 욕먹는 거 아닐까 했는데 오늘 욕, 아 이렇게 또 삼백 개 우리 아레오님께서요 삼백 개 선물 통 크게 아 우리 또 큰 손이십니까? 삼백 개 감사합니다. 이렇게 팬가입 통 크게 해주시다니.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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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 감사합니다. 잘, 잘 먹겠습니다. 아 또 아 감사합니다. 앞으로 맛있게 먹방하는데 많이 더 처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최고. 감사합니다. 애님들아 진짜 나 옆캠 측면으로 할 때랑 정면으로 할 때랑 목소리 다르지 않아요? 나 역캠 되는 것 같아. 음. 터민짱 혼돈이 카와이. 후리짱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. 베리베리 이타다키시마스. 스고이 데스요. 돈가스 very very 맛있으무니.
음. 여기 안에 막 청국장 같이 뭔가 여기는 여기 놀부부대찌개는 되게 짜잘짜잘 짜잘짜잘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언니 앞으로 정면 정면으로 해요? 네, 앞으로 정면 할 생각이에요. 왜 하면 안 돼? 그렇게 측면이 보고 싶으면 유튜브 터민 채널 깨알 홍보. 아, 진짜 맛있다. 응? 뭐라고? 아, 어제 연습하고 오늘 수영하고 오늘 좀 바빠가지고 나름 연습 못했습니다. A whole new world. 알라딘. 그 요새 저 파페로 연습하고 있거든요. 오늘은 좀 이쁘네요. 다른 여자분들도 이럴 때 되게 기분 좋은 거죠. 오늘은 예쁘네요. 저희가 되게 센서티브한 여잔가요? 음, 그럼 그동안은 예쁘지 않았다는 건데. 아, 섭섭하다. <laughs> 수미언니 근데 알라딘 노래 불러준 데서 솔직히 감동 먹었죠. 아, 주님 오랜만이야, 주님. 아, 주님 오랜만이야. 왜 탈퇴했어, 아프리카? 섭섭해. 아무 말 없이 그냥 가버리고 아주 그냥, 어? 영원히 팬카페 하지 마요. 건빵 게 있으세요. 아우, 죄송합니다. 아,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